아침부터 바쁘게
음, 뭘 담지?
핸드폰을 하고 있는 홍보신.
이거 좋네.
홍보신님, 뭐 하고 계세요?
아, 오셨어요. 저 지금 쓱닷컴에서 좀 살 게 있어가지고.
뭘 사시는데요?
이제 곧 설이잖아요. 혹시 선물 세트 사셨나요?
아니요.
아직도 안 샀다고요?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미리미리 사셔야죠. 사실 저도 지금 아직 못 사가지고 <laughs> 지금 급하게 담고 있거든요. 일단 주문 먼저 할게요. 잠깐만요. 혹시 이 쓱닷컴에서 당일 배송되는 거 알고 계셨어요? 지금 사면 열두 시부터 네 시 사이에 도착하거든요.
당일 배송이 된다고요?
모르셨어요?
네.
어, 그 여태 이것도 모르시면 어떡해요? 약간 자질이 좀 의심되는데? <laughs> 자질은 좀 죄송합니다.
아침부터 서로 즐거운 모양이다.
당일 배송이 심지어 명절 전날 아침에 주문해도 그날 당일날 바로 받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좋은 거 모르고 계셨다고요?
와, 너무 좋은데요?
영혼이 하나도 없으시네. 좋은 거 맞죠?
즐거운 오늘의 검증은 쓱닷컴의 쓱 주간 배송이다.
아, 너무 좋은데요? 제가 피디님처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 쓱닷컴의 쓱 주간 배송을 이용해서 정말로 당일 배송이 되는지, 선물 세트까지 당일 배송이 되는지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또 저의 이 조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에이아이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좋은 아침이야. 에스에스지 닷컴에서 선물 세트를 주문했는데 당일 배송이 되는 거 맞지? 어, 이 친구 약간 애매하게 말하는데요? 다만 몇 가지 조건이 있어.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이래서 제가 있는 겁니다. 에이아이는 이렇게 애매하게 말해주죠. 저는 정확하게 한번 꼼꼼하고 깐깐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닷컴의 쓱 주간 배송, 정말 당일 배송이 될까? 당일 배송이 되는 거 맞아요? 그냥 막 대충 담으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못 받으면 파트너님한테 연락드리면 돼요? 직접 검증해 드립니다. 일하고 계신 것 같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저 홍보 검증소장 홍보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SSG닷컴 에스씨엠 담당 피피센터 일권역 에스오 김정욱 파트너입니다.
오늘 제가 쓱닷컴에서 선물 세트를 구매를 했어요, 미리. 근데 이게 당일 배송이 되는 거 저는 알고 있었는데 또 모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 피디님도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이 좋은 서비스를. 그래서 이 쓱 주간 배송 서비스를 간단하게 소개 좀 먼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쓱 주간 배송 서비스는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주문하시면 당일 배송받을 수 있는 서비스이고요.
두 시 전까지만 주문하면 네. 무조건 저녁까지 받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오.
배송일 기준으로 삼 일 뒤까지 원하시는 날짜와 시간을 지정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음. 특히 백여 개의 이마트 매장을 거점으로 하기 때문에 수도권은 물론이고 강원, 충청, 영호남, 제주도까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서비스 받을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그게 만약에 주문해 놓은 상태에서 품절이 되거나 해도 다 미리 주문하면 괜찮나요?
입고되는 입고량에 따라서 당일 배송이 나가기 때문에 문제없이 배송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거 진짜 진짜인데 바로 근처에 저희 처형이 살아요. 팩트입니다. 이건 뭐 주작 아니고.
거짓말 같지만 진짜다.
마침 또 설이고 해가지고 처형 드릴 선물 세트랑 명절 때 만나야 되니까 뭐 사과, 배 이런 거 좀 제수용품들 같이 좀 주문했거든요. 근데 혹시 요 설 앞두고 고객님들이 주간 배송 통해서 받아보실 수 있는 상품이 또 뭐가 있을까요?
명절에 필요한 대부분의 상품들 다 주문할 수 있고요. 특히 이마트에서 파는 선물 세트, 그리고 명절에 쓰는 제수용품들, 다양한 신선식품까지 한 번에 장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내가 선물 세트는 급하게 사야 돼. 근데 이마트 갈 시간은 없어. 그러면 딱 SSG닷컴 켜가지고 따라라랑 주문하면 명절 전날 뿅 하고 오는 거예요.
네, 주문하시면 됩니다.
너무 좋은 걸 왜 모르고 계셨어요? 이 년, 아니, 진짜 몰랐, 진짜 몰랐대요.
진, 진짜인가요? 진짜요?
진짜. 이 년을 우리 거 했는데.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피디는 파트너의 눈빛이 너무 무섭다.
그럼 지금 뭐 담고 계셨던 것 같은데 물류창고 이런 데 있는 데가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직접 담아서 나가는 건가요?
네, 매장에서 직접 다 있는 상품들을 피킹해서 나갑니다.
장 보는 거랑 거의 비슷한 거네요?
네, 맞습니다.
거의 그냥 막 대충 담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대충 담지는 않습니다.
그래요?
말만 하지 마시고 이제 직접 일하러 가보실까요?
또 일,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네. 제가 그럴 줄 알고 다 준비해놨습니다. 장갑, 그 일하셔야 되니까 조끼, 안전화까지.
오늘도 몸소 체험하며 검증해보기로 한다.
뭐, 뭐 어떻게 하면 되죠? 뭐 이것도 채워주시고.
고객님이 주문하신 상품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직접 보면서 고르는 거예요, 상품을?
네네.
어, 이거 제가 주문한 건데? 팔일팔?
네.
어.
신선한 상품으로 고르셔야 됩니다.
최대한 신선해 보이는 걸로. 근데 뭐 이거 자연주의 거 다 좋아가지고 상품이.
네, 맞습니다.
네.
하고 이걸로 바코드를 스캔을 하면 처리 완료가 된 겁니다.
네. 아, 이걸로 찍어요? 오, 오, 끝났어.
네, 다음 상품으로 넘어가거든요.
바코드 찍고, 자, 하고 저장을 누르나요?
네, 네, 처리 완료됐어요. 다른 고객들도 주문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저, 저 지금 다른 고객 것도 거니까 내가 장 보듯이
하나 더 담으시면 돼요. 다른 고객님 것도 내 것처럼. 네, 내가 장보.
모두 처리 완료. 여기 있다. 요것도 자연주의 기름 담았거든요, 제가.
네, 원플원으로 가지고
보기보다 알뜰살뜰하다.
이런 것들은 유통기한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
확인하죠?
네, 뒤에 보면
아, 음, 요걸로 그럼 두 개. 어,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네. 제가 쓱 새벽 배송 센터에 한번 가봤거든요. 물류센터에. 그때랑 또 좀 약간 다르네요, 이거는.
기본적인 프로세스는 같고요. 주간 배송은 이마트에서 고객님을 대신해서 저희들이 장을 봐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맞습니다.
저 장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장 보는 느낌이 나서 좀 신나려고 하거든요.
아, 신나신다고요?
네.
하루 종일 일하면 엄청 신나시겠네요.
아, 그래요?
네, 재밌게 하죠.
말을 잘못한 것 같다.
또 저 제 거 담으면 되죠? 전 샀는데 피코크 전.
전이요?
네.
저희가 이제 온도를 준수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그렇죠. 상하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또 냉장 냉동은 다른 카트를 사용합니다.
오, 와우, 이렇게.
네, 네, 저희는 신선한 상품을 고객님께 배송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따로 구분해서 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진심이시네요.
신선도의 진심이다.
진심입니다.
오, 피코크 모듬전, 오색 잔, 잔치 잡채도 샀어요.
어?
오, 모여있다.
여기 있네요.
이거요. 이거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드셔보셨어요?
저는 먹어봤습니다.
안 드셔보셨죠?
아니요, 먹어봤습니다.
<laughs> 드셔보신 건가요?
맛있습니다.
뭐뭐 들어있게요?
모듬 들어있죠.
이거 뭐 말씀해보세요.
당연한 소리다.
동그랑땡, 꼬치, 어, 동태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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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드셔보셨네. 어?
담으셔서
이게 유통기한이 오, 십일월 오일 일곱. 자, 바코드 찍고요. 어, 됐습니다, 됐습니다. 야, 저도 이 쓱 주간 배송으로 주문 많이 하긴 하는데 고객님들이 제일 많이 시키시는 게 혹시 뭐예요?
저희가 이마트에서 배송 나가다 보니까 grocery 상품들, 신선식품들 배송이 많고요.
음, 신선식품들.
그리고 뭐 피코크 상품들.
그럼 혹시 이게 명절 전에 좀 명절을 맞아서 고객님들이 좀 많이 주문하시는 건 또 뭐가 있어요?
아무래도 선물 세트 주문이 많고요. 명절이다 보니까 건강 선물 세트들 이런 것들을 좀 주류로 많이 주문하고 계십니다.
아, 아, 모든 선물 세트를 쓱닷컴 통해서 주문할 수 있는 거죠?
네, 다 주문할 수 있습니다.
어, 명절 바로 전날까지도.
네, 맞습니다.
어. 아, 이게 명절 앞두고 나면 주문량이 굉장히 많이 몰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좀?
맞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이게 당일 배송이 되는 거 맞아요? 또 그때 돼서 당일 배송 안 되고 막 다음 날 오고 하는 거 아니에요, 혹시?
아니요, 당일 배송 됩니다.
배송이 막 이렇게 막 많이 몰려도?
아, 많이 몰려도 저희가 전국의 백여 개의 이마트 점포망을 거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당일 배송 가능합니다.
네. 그래요? 그럼 당일 배송 혹시 못 받으면 파트너님한테 연락드리면 돼요?
네, 연락 주십시오.
아, 진짜로? 어, 그 정도로?
쓱닷컴의 자신감은 확실하다.
그런데 배송할 수 있는 그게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전에 주문이 마감될 수 있거든요. 미리미리 챙겨서 주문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조금 빠르게 주문하면 내가 원하는 시간에 딱 받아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근데 저 생각해보니까 뭘 하나가 빠졌네요. 제일 중요한 게 빠졌네, 오늘.
뭐가 빠졌죠?
선물 세트 어디 있어요, 제 거?
아, 저희가 선물 세트는 피피센터 안에 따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네. 따로 또 공간이 있어요?
상품 주문량이 많다거나 사전에 확보해야 될 물량들이 있으면 소량씩 저희가 갖다 놓거든요. 그 안에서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문이 또, 아, 어.
특별하게 빼놓은 건 아닙니다.
아, 아, 저, 저, 제 거라서 빼놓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요.
촬영용으로 빼놓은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렇게까지 또 선을 그으시네.
알겠습니다.
갈까요?
곧 삐질 것 같다.
네, 가시죠.
특별한 거 맞죠?
네, 특별한 거 아닙니다.
특별한 거. 스팸 참치. 쇼핑백도 주지 않나요, 이거?
있습니다. 생각보다 꼼꼼하시네요.
어, 저 꽁꽁 깐깐합니다.
어쩐지 아까 피킹하실 때 좀 다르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어, 상품을 찍으시고요.
공구 여기 있다. 네.
이 바코드를 찍어야 됩니다.
아, 아.
네.
어, 요래야 마무리가 되네요.
네, 완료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열심히 바코드를 찍는 홍보신 역시 일하는 게 체질인 모양이다.
시간 없으니까 빨리 패킹하러 가시죠.
곧 출발할 시간이에요.
네, 출발해야 됩니다.
그죠? 어.
네. 패킹 해볼까요?
네. 이제 냉동 식품들을 하는 거죠?
네. 네. 선도 때문에 빨리 해야 됩니다.
네.
상품을 찍으시면 위치가 나오는데 넣고 라벨을 스캔하시는
네. 이렇게. 아, 이렇게요? 찍고, 놓고.
경력자라 생각보다 잘 따라하는 홍보신.
어, 됐고요. 어, 끝났어요.
보냉제를 추가해서 주시고 다리를 받치면 됩니다.
넣는 노하우가 있나요? 아, 다리를 받쳐서.
거의 찢어졌네요.
고, 어, 뭐 일을 잘 많이 안 해보신 것 같은데? 봉지 찢으시는 거예요? 지금 회사의 자산을 찢으신 건가요?
못 말리는
티내면 안 되는데 여기서.
이거 너무 또 금방.
홍보신.
여기도 드라이아이스를 넣었나요?
여기도 넣어야죠.
아, 어차피 같이 붙어서 가는데 굳이 안 넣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콜드 체인 유지에 대해서.
그래요?
네.
이거 집에서 변기에 넣으면 되게 재밌는 거 아세요?
굳이?
판타지 똥 같, 아유, 즐거워요.
아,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즐거운 게 많으시네요. 아까 장보도 즐겁고 경계 넣어도 즐겁고.
네. 어, 즐겁죠. 즐거움이 많습니다.
쾌락의 신은 아니시죠?
아, 쾌락이 <laughs> 아, 아, 두 개를 묶어, 같이 묶어요?
네, 아니시죠. 연결해서 묶으면 됩니다.
네. 비닐에 해가지고 드라이아이스까지 넣는 이유가 혹시 있어요?
아무래도 상품 특성상 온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상온은 상온 상품대로 배송해도 상관없지만 냉장 냉동은 적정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따로 포장해서 따로 배송하고 있습니다.
세 시간이 가는데 그냥 가도 되지 않아요?
그래도 고객님께 신선한 제품을 배송하기 위해서 콜드체인을 꼭 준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어? 냉장 상품은 어떻게 배송해 가요?
냉장에는 저희가 물로 만든 얼음팩을 넣거든요.
냉장에는 아이스팩, 냉동에는 드라이 아이스.
쓱닷컴 피피센터는 동일한 프로세스를 준수하고 있습니다. 전국 어디서 주문하시든지 똑같은 배송 방식으로 배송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패킹이 완료된 상품은 기사님 도착 전까지 냉동고에 보관합니다.
아유, 안전하게 잘 쌓았습니다.
잘 확인하시고 안전하게 신속하게 배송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꼼꼼한 홍보신.
왜 이렇게 남의 일 얘기하듯이.
아, 저는 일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저한테 패딩 입으라고 하신 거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밖에
아.
혼자 하려니 씁쓸하다.
많이 추운데 아. 따뜻하게 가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네, 갔다 올게요.
네, 네.
네, 저, 저렇게 가시네. 이상 기사님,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오늘 같이 배송을 좀 해야 돼가지고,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네네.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아, 예, <laughs> 열심히 할게요.
예.
네.
상품을 하나씩 담으시면 돼요.
네.
파손이 안 가게 좀 가벼운 거는 위쪽으로 담으시고 좀 무거운 거를 밑으로 담아서 차곡차곡 담으시면 됩니다.
저. 네. 네. 무거운 이런, 네.
상품이 안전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그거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어. 진짜 고객님한테 가는 거잖아요.
네.
굉장히 부담스럽네. 음.
고객님을 생각하며 하나하나 정성을 담아 꼼꼼하게 포장합니다.
어, 이거 일단 하나 받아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 끝났네요.
네.
여기에 제가 시킨 것도 있습니다.
아, 오셨으니까 빨리 이제 출발하시죠.
아, 빨리 갈까요? 네.
예.
하나씩. 어. 저, 따라, 따라오시는 거죠? 저, 저만 가는 거 아니죠? 저만 가는 거요? 네, 네, 네.
오늘따라 측은하다.
뭐, 아, 안 와?
잘 다녀와요, 홍보신. 오늘도 고객님을 위해 쓱주간 배송이 달립니다.
냉동 냉장부터 꺼내겠습니다.
어, 네. 첫 주의해야 될 건 없나요?
고객이 주문한 상품 수량하고 파손 여부 정확한 여부와 동호수 정확하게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정확하게. 아, 그렇죠, 그렇죠. 호수, 동호수. 다른 데로 가면 안 되니까요.
네.
아, 이 안에가 냉동고구나.
마이너스 이십, 삼십 도까지 떨어집니다.
네, 가시죠. 아, 여기 저희 처형네예요.
아, 네.
이거 제가 선물 세트 오늘 아침에 산 거거든요. 자, 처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선물 놓고 갑니다.
고객님을 향해 달리는 쓱 주간 배송. 오늘도 고객님께 만족을 전합니다.
저 해야 되는 거죠, 제가?
네네. 오늘 끝까지 다 하셔야 돼요.
제작진이 그렇게 안 얘기를 안 해줬거든요.
아, 그래요?
네.
다 마칠 때까지 해야 돼요.
아, 그래요?
빨리 퇴근하고 싶은 홍보신이다.
홍보신님, 지금이 마지막 집이었어요.
네. 아, 그래요? 이게 끝이에요?
신난 모양이다.
네, 끝이래요. 너무 아쉽네요.
아, 오늘 홍보해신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예. 저 먼저 좀 들어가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배송 끝!
배송 안전하게.
네네.
네. 안전운전 하시고요.
홍보신님, 홍보신님, 네, 배송, 네, 잘 다녀오셨나요?
어, 어, 예, 어, 예, 어, 예.
얼굴이 많이 수척해졌습니다.
아니, 아니요. 왜 같이 안 가셨어요? 타고 가자 해서.
아, 저는 할 일이 있어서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할 일이 있었는데. 예. 예.
아직 여운이 남았나 보다.
어우, 정신 차려야죠. 아, 오늘 제가 아침부터 피킹하고 패킹하고 상차에 배달까지 해봤잖아요. 상품 고를 때부터 뭔가 내가 장 본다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되게 이 신선함을 잘 유지하는 걸 직접 봤거든요. 고객님이 물건을 받으셨어요. 신선식품에 대해서 혹시나 불만족해 하세요. 고객님은 또 뭐 어떻게 하실 수가 있을까요?
신선 보장제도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어,
고객님이 받으신 신선식품이 마음에 안 드시면 사진만 찍어서 앱에다 올리셔도 바로 환불이 됩니다.
어, 뭐 따로 안 갖고 오셔도 돼요?
네, 맞습니다. 바로 환불 조치되거든요.
어, 그만큼 또 자신 있으신 건가 보네요.
아무래도 신선식품은 저희가 좀 자신이 있다 보니까 걱정 안 하시고 주문하셔도 됩니다.
그럼 당일 배송도 되고 신선식품에도 자신감이 넘치시고, 그렇다면 제가 오늘의 검증은 좀 이렇게 해주세요.
아, 이거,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자체 효과, 네, 두구두구두구두구 합격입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증표를 하나씩 드리거든요.
아, 진짜요?
네, 궁금하시죠?
네네.
궁금하면 오백 원 네, 승머니로 네, 사인을 한 장 해주셔야 됩니다.
아, 이거 진짜. 아, 승무원으로. 아.
표정이 다 일관되시네요. 여기 있는 제 얼굴을 보시면 아, 그래?
마음에 들진 않네요. 네네.
<laughs>
<laughs> 네. 네.
표정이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 얼굴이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 사람이 마음에 안 드신 거예요? 아, 예, 알겠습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사인을 마무리했다.
네, 오늘의 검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는 갈게요. 네. 네, 네, 고생.
조심히 가십시오. 펭귄 같네요.
뭐라고요?
쓱 주간배송 많은 이용
오늘 노안의 펭귄에.
아, 예.
부탁드려요. 뭐 놓고 가신 거 없으세요? 홍보검증소의 다음 검증은 어디로 갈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